진짜 왜 이럴까요? 이십 대처럼 보이려고 애써 입은 스트리트 패션, 젊은 여직원에게는 한없이 sweet하지만 어딘지 모르게 선을 넘는 태도. 우리는 이들을 영포티라고 부릅니다. 최근 들어 정말 많이 들리기 시작한 이 단어 영포티. 정확하게는 젊어 보이고 싶은 사십 대를 뜻하는 단어죠. 이 단어는 처음에 꽤 긍정적인 의미였습니다. 경제적인 여유를 갖춘 사십 대가 새로운 소비의 주축이 될 거라는 기대를 담은 마케팅 용어였죠. 하지만 지금은 특정 행동을 보이는 사십 대 남성을 비하하는 의미로 그 뜻이 변질되었어요. 이들의 행동이 악의적인 것은 아닌 것 같은데 왜 젊은 세대는 유독 이들을 볼 때 미묘한 불편함을 느낄까요? 젊은 사람들이 영포티에게 불편함을 느끼는 건 단순한 세대 차이가 아닙니다. 우리는 너희와 다르다고 말하는 듯한 특유의 선민의식, 친절함이라는 가면 뒤에 숨겨진 미묘한 가르침을 느꼈기 때문이죠. 그리고 이 불편함의 밑바닥에는 수년간 모든 젊은 세대를 엠지라는 이름으로 부르고 비판하던 그들에게 똑같은 방식으로 영포티라는 이름을 붙여주는 반격 심리가 숨어 있습니다. 영포티라는 단어는 왜 젊은 세대에게 미묘한 불편함과 조롱의 대상이 되었을까요? 사실 영포티나 MZ 같은 이름표를 붙이는 순간 우리는 개인의 다양성을 지우고 거대한 집단으로만 상대를 보게 됩니다. 어쩌면 이 모든 갈등은 서로를 이해하려는 노력 대신 너희는 원래 그래라는 편리한 낙인에서 시작된 것일지도 모르죠. 오늘 이야기는 특정 세대에 대한 비판이 아니라 꼰대가 되지 않으려 발버둥 쳤던 영포티 세대가 어쩌다 신종 꼰대라는 역설의 주인공이 되었는지 그 심층적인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영포티가 보여주는 현상은 조금 불편할 수 있지만 우리 모두가 한 번쯤은 마주할 미래의 모습일지도 모릅니다. 젊은 세대와 영포티 세대의 첫 번째 충돌의 시작은 바로 젊음을 상징하는 언어가 시대에 따라 변했다는 점에서 시작합니다. 영포티 세대가 자신의 젊은 감각을 증명하기 위해 사용하는 패션과 문화는 사실 그들이 이십 대였을 때 열광했던 기준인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나이키나 아디다스 같은 스트리트 브랜드에 대한 애착, 그리고 마블 캐릭터에 대한 해박한 지식이 여기에 해당하죠. 물론 그들의 입장에서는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그것들이야말로 한때 시대를 앞서갔던 자신의 젊은 감각을 보여주는 가장 확실하고 멋진 증거였으니까요. 하지만 바로 그 지점이 현대 젊은 세대에게는 다소 어색하게 다가오는 결정적인 이유가 된 것입니다. 트렌드는 이미 수없이 변했고 그들이 애정을 보이는 마블 유니버스 역시 지금의 십 대, 이십 대에게는 이미 오래된 컨텐츠가 되어버렸기 때문이죠. 이건 단순히 취향이 촌스럽다는 차원의 문제는 아니에요. 그들의 노력이 젊은 세대와 소통하려는 시도라기보다는 과거에 머물러 있는 그들만의 기준을 일방적으로 보여주는 것처럼 느껴지게 만든 것이죠. 바로 여기서 세대 간의 미묘하지만 분명한 균열이 발생하기 시작합니다. 이 미묘한 균열은 우리 사회의 가장 뜨거운 감정인 젠더 갈등이라는 비대칭적 경험을 하게 되면서 폭발적으로 넓어집니다. 이 문제를 제대로 이해하려면 두 세대가 전혀 다른 사회적 현실을 경험했다는 사실부터 인정해야 합니다. 현재 사십 대 남성들은 명백한 남성 중심 사회의 끝자락에서 성장했습니다. 물론 그때도 성평등에 대한 담론이 막 시작되던 시기였기에 스스로는 아버지 세대처럼 거대한 특권을 누렸다고 인식하지 못할 수도 있어요. 또 그들은 권위적인 기성세대에 대한 반감을 가졌던 첫 세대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들 중 일부는 페미니즘을 지지하고 젊은 여성에게 친절하고 평등하게 대하는 것이야말로 자신이 구시대와는 다른 깨어있는 어른이라는 증거라고 생각했던 것이죠. 이것이 이른바 스윗 영포티의 등장이었죠. 하지만 이 sweet함의 수식어가 Z세대에게는 전혀 다른 맥락으로, 심지어는 위선으로 읽혔던 겁니다. 지금의 젊은 세대가 성장기에 마주한 현실은 역사상 가장 치열한 온라인 젠더 전쟁의 한복판이었기 때문이죠. 그들에게 젠더 갈등은 신문 기사나 토론회에 나오는 추상적인 개념이 아니었어요. 매일 보는 유튜브 댓글창, 익명으로 접속하는 온라인 커뮤니티, 심지어 게임 채팅창까지 일상 곳곳에서 벌어지는 실제 전쟁이었던 것이죠. 이 과정에서 젊은 세대는 기성세대가 만든 가부장제의 원죄를 자신들이 뒤집어 쓰고 있다고 느끼게 된 겁니다. 그들은 아버지 세대처럼 가장이라는 이유만으로 존중받거나 경제적 특권을 누려본 적이 없어요. 오히려 역대급 취업난과 무한 경쟁 속에서 살아남기 위해 발버둥 쳤을 뿐이죠. 그런데 사회는 그들에게 남성이라는 이유만으로 의무적인 군복무를 요구하고 취업시장에서는 여성 할당제와 같은 정책들을 마주하게 됩니다. 저는 정치적 올바름을 얘기하려는 게 아니에요. 그저 현상을 말하는 것이죠. 그래서 젊은 세대의 관점에서는 누려본 적도 없는 특권에 대한 청구서가 오직 자신들에게만 날아오는 것처럼 느껴지게 된 거예요. 이런 상황에서 젊은 남성들의 박탈감에는 아무런 관심도 보이지 않으면서 유독 젊은 여성에게만 선택적으로 발휘되는 사십 대의 스윗함이 공정성 문제에 극도로 예민한 젊은 세대의 역린을 건드렸던 것입니다. 그것은 존중이 아니라 위선이고 자신들을 배제하고 선을 긋는 행동이라고 받아들여진 것이죠. 결국 꼰대가 아님을 증명하려던 영포티 세대의 선의의 제스처가 젊은 세대에게는 시대착오적인 차별의 신호로 해석되는 비극이 발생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이들의 행동이 과거의 꼰대보다 더 큰 피로감을 유발하는 걸까요? 저는 그 본질이 프랑스 사회학자 피에르 부르디외가 그의 저서 구별짓기에서 날카롭게 지적했던 상징적 폭력이라는 개념에 있다고 봅니다. 부르디외는 이 책에서 우리가 개인의 자유로운 선택이라고 믿는 이 취향이 계급을 나누고 보이지 않는 권력으로 작동하는지를 설명했습니다. 과거의 꼰대는 아주 단순했어요. 그들은 나 때는 말이야 라며 자신의 경험과 나이, 직급이라는 직접적인 권위를 무기로 사용했죠. 그래서 우리는 그들의 말이 틀렸다고 생각하면 요즘은 그렇지 않습니다라고 비교적 쉽게 저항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영포티 현상에서 나타나는 새로운 권위는 훨씬 더 교묘하고 보이지 않는 방식으로 작동합니다. 물리적인 힘이나 노골적인 명령이 아니라 친절과 조언, 세련된 교양, 힙한 취향과 같은 아주 부드럽고 세련된 형태를 띠고 있죠. 그들이 건네는 스윗한 조언과 문화에 대한 지식은 순수한 정보 공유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그 이면에는 나는 너보다 더 세련된 문화를 알고 더 진보적인 생각을 가졌으며 너의 미성숙함을 이해하고 포용한다는 미묘한 권력관계가 설정되는 겁니다. 결국 그들의 친절은 나를 동등한 인격체로 존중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그들의 가르침과 포용이 필요한 미성숙한 존재임을 끊임없이 확인시키는 도구가 되는 것이죠. 이러한 상징적 폭력이 정말 무서운 이유는 저항하는 것이 거의 불가능하다는 점이에요. 과거에는 꼰대에게 저항하면 용기 있는 신세대가 될 수 있었지만 이들의 스윗한 조언을 거부하는 순간 나는 친절을 무시하는 예민하고 폐쇄적인 사람이 되어버리는 거죠. 꼰대가 되지 않으려던 그들의 세련된 노력이 역설적으로 역사상 가장 반박하기 힘든 신종 꼰대를 탄생시켜버린 겁니다. 결국 이런 세대 갈등은 서로가 서로에게 거울이 되어서 자신이 가장 두려워하는 모습을 비추고 있는 현상일지도 몰라요. 사십 대는 젊은 세대라는 거울을 통해 자신이 그토록 혐오했던 꼰대의 그림자를 발견하고 그 공포를 이기기 위해 필사적으로 젊음을 연기합니다. 반대로 젊은 세대는 사십 대라는 거울을 통해 자신의 의견이 무시당하고 미성숙한 존재로 규정당하던 과거의 무력감을 떠올리면서 날카로운 조롱의 무기를 드는 것이죠. 어쩌면 영포티 현상은 단순히 한 세대 간의 문제가 아니라 나이 듦을 제약으로 여기고 젊음을 생존 전략으로 강요하는 연령주의가 만연한 우리 사회 전체의 비극일지도 모릅니다. 실제로 한국은 OECD 국가 중 노인 빈곤율이 가장 높은 국가 중 하나이고 고용시장에서도 나이에 따른 차별을 경험했다는 통계는 매년 빠지지 않고 등장합니다. 이런 현실은 기성세대에게 있어 나이가 드는 것이 곧 나의 시장 가치가 하락하는 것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젊은 척을 하는 것이 단순한 취향이 아닌 생존 전략이 되어버린 거예요. 그렇다면 이 비난의 고리를 끊기 위해 필요한 것은 뭘까요? 해결책은 그리 거창하지 않습니다. 영포티라 불리는 세대는 젊은 척하는 사람을 넘어 솔직한 경험과 지혜를 가르치려 들지 않는 태도로 기꺼이 나눠주는 좋은 어른이 되는 길을 고민해야겠죠. 또 이렇게 영포티라는 이름표를 붙여 조롱하는 젊은 세대의 시선이 과거 기성세대가 엠지라는 이름으로 젊은 세대를 규정하고 비판했던 그 시선과 정확히 똑같다는 것을 어느 정도 수긍할 필요도 있을 거예요. 반대로 젊은 세대는 영포티를 포함한 기성세대가 왜 그토록 젊음에 집착할 수밖에 없는지 한국 사회에 만연한 연령주의의 압박을 이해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서로의 젊음을 흉내낼 필요가 없어요. 그저 사십 대는 좋은 사십 대로서, 이십 대는 좋은 이십 대로서 각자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고 있음을 인정해주면 되는 거죠. 우리는 누구나 미성숙했고 또 누구나 똑같이 늙어갑니다. 어쩌면 우리가 정말 혐오했던 것은 꼰대라는 존재가 아니라 상대를 손쉽게 낙인 찍고 비난하는 방식 그 자체였을지도 몰라요. 그리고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우리는 가장 혐오했던 그 방식을 완벽하게 상속받고 있는 것이죠. 이 씁쓸한 진실 앞에서 그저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상대를 향하던 날카로운 시선을 잠시 거두고 그 잣대를 스스로에게 겨누어 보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진정한 세대전쟁은 사십 대와 이십 대의 싸움이 아니라 이 무의식적인 혐오의 상속을 계속 이어가려는 우리 안의 관성과 그것을 끊어내려는 의지, 즉 관성과 의지 사이의 싸움일 테니까요. 대한민국 모든 세대가 싸우지 않고 서로에게 힘이 될 수 있도록 더 아끼고 더 사랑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마치 관성처럼 나 스스로도 사랑할 수 있을 테니까요.